5, 8.
64, 65, 68 3개?
아, 아니다. 67도 할게요.
4, 5, 7, 8?
네.
주영한, 이렇게 안 했지 너 숙제.
네. 네.
혼나야 돼, 혼나야 돼. 64번.
네.
두 방정식을 한 쌍으로 하는 연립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해가 없는 거는?
그냥 뭐, 이거 몇 번이라고요? 못 들었어요.
칠판에 써있잖아, 임마.
아, 64번.
자, 기역. 2x-y는 1. 니은. 4x-y는 2. 디귿. 이거 이렇게 바꿀게요. x-2y는 0으로 고쳐서 생각할게요. 리을. 6x 더하기 3y, 6x-3y는 1. 야! 해가 없는 게 뭐냐, 이 중에서. 기역하고 뭐랑 짝져야 해가 없는 거야? 기역이랑 누구랑 만나야 해가 없냐? 응? 이거 3배 해봐요, 3배. 3배 하면 뭐야, 이거? 6x 3y는 3이죠?
3y는 3.
얘랑 비교해봐. 얘랑 비교하면 뭐야? 좌변은 똑같은데 우변이 다르지?
네.
해가 없는 거잖아.
네.
기역 리을이네. 끝났네.
그렇네요.
나와버렸네, 그냥. 다른 거 볼 것도 없네요, 그냥. 65번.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65도 해요. 없다는 뜻 아닌가요? 아닌가?
해가 없다고요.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해가 없다.
아, 이것도 맞춰도 되겠네.
네.
저걸 다 찍어야 되네.
그 y를 뭘 찍어, 이 새끼야. 찍힌 뭘 찍어, 주영아. 야, 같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다 2를 곱해요. 아니, 마이너스 2를 곱하자. 그러면은 여기가 몇으로 바뀌어?
이거 정답 5번이요.
4x 마이너스 10y. 계속 풀게요. 4. 좌변 똑같지? 4x, 4x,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10y. A가 4만 아니면 되네. 5번이네요.
네.
A가 4가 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없어져요.
그럼 해가 무수히 많다요.
해가 무수히 많다죠? 뭐가 없어져?
<laughs> 아니죠.
주영아!
Disappear.
아!
아, 영어로? 네, disappear.
Disappear이에요?
아니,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어? 이거는 피어, 이거는 피어예요?
아니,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재혁이 헬창 아니었어요?
Disappear.
아니, 재혁이 헬창 아니에요?
너나 잘해요.
아니, 갑자기.
너나 잘해요, 이 멸치 녀석아. 너는 멸치예요?
아니, 재혁이 헬창 아니었어요?
당신은 멸치입니까?
아니, 재혁.
당신은 멸치입니까? 몰라, 이 새끼야. 네가 물어봐.
맞지?
그게 뭔 상관이야.
그래, 뭔 상관이야, 갑자기 그게. 찬우야, 아까 또 몇 번 물어봤지?
보자, 보자.
60, 67이요.
67.
어, 뭐지?
주영아, 까불면 강퇴한다 그랬어.
아니, 까먹 아닌데.
또 당할래요? 아까 당했는데?
아니요. 사양할게요.
<laughs> 사양한다고요?
네. 네, 숫자 이렇게 많아요.
많으면 뭐 어때서요?
숫자가 거의 참 뱃살만큼 풍성한데.
야, 찬우 뱃살보다 풍성하다고요? 그거 너무 하는 건데?
네?
<laughs> 야, 공통인 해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야? 해가 없다. 자, y를 같게 지금 a를 몰라서 못 해줘요. x를 같게 합시다. 마이너스 3x에다가 또 마이너스 3을 여기다 곱해. 또 마이너스 3을 곱해요. 요거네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같아야 되는데 이제 여기랑 여기랑 같고요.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되는 거고 여긴 달라야 되는 거네. 야, a가 몇이냐 이거? 뭐야 이거? A는 마이너스 3이네요. 아, 네, 맞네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27이 되는 거잖아. 그럼 좌변 같고 우변 다른 거 나왔잖아. 됐네. A가 마이너스 3이면 되네. 해가 없네요. 68번 정찬.
68.
정찬.
네. 네.
적었어?
네.
오답노트에다 적었어?
B는 마이너스 3 이거 A인데.
오답노트에다 적었냐고? 말 돌리지 말고 임마!
그렇죠? 부담부터 안 적었는데요.
빨리 적어.
네.
이런 거 나 어단한테 적어야 되는데.
이거 끝나고 적을게요.
네.
지금 적어야 돼. 원래 수업 시간에 적어야 됐었어요.
아니죠, 그거는.
그냥 말하는 거죠, 쌤이 지금.
네, 그거 말 좀 돌리지 마세요. 뒤진다.
내가 정찬우의 속내를 다 알고 있습니다.
짝짝.
해를 갖지 않도록 해라. 뭐야? 또 좌변 같게 해야 되잖아. 여기다 2 곱해보세요.
예, 2 곱해요.
그럼 뭐야? 6x, 2y,
사라져요, 그럼.
8a. 우와, 봐봐. 야, 바로 같죠? 그 다음에 여기 달라야 되죠?
A는 2.
2a-2랑 8a 플러스 10이랑 달라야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2항에서 일단 풀어요.
마이너스 2가 되면 안 돼요.
왜요? 그렇죠? 몇 번이야?
답은 2번.
2번 끝.
어, 뭐야?
그래, 영환아.
네?
이거죠?
나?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67쪽까지. 67쪽 남았네. 자, 67쪽은요?
17이요?
네.
88쪽이 아니라요?
아, 88쪽이요. 여기 뭐 다 똑같잖아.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지금 무수히 해가 없을 때였고.
안 했다는 사실.
요걸 해보세요.
네.